79점을 받게 됩니다.
<gasps> 아니, 그래서 송이 인생에서 79점 정말 심각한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제 처음 보는 점수 때 약간 culture shock를 받게 되죠.
네. 그죠. 그죠.
네, 제 기준으로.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튜디오 샤 셔니.
송이입니다. 드디어 2021년이 찾아왔습니다.
우와!
그래서 오늘은 2021년을 맞이하여 고3 수험생들의 1년을 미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션이랑 송이가 하드보드지에 고3 생활 1년 나타내는 그래프를 그려서 저희의 고3 생활이 어땠는지, 그리고 여러분의 고3 생활이 어떻게 펼쳐질지, 몇 월 달에 어떤 감정이 드는지에 대해서 미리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할 텐데요.
그럼 한번 보러 가실까요?
자, 송이 씨 다 그리셨나요?
네, 그러면 볼까요?
한번. 굉장히 크게 그리셨네요.
<laughs> 이제 상당히 고3이라고 또 약간 3차함수 비슷한 이런 꼴을 보일 수 있습니다.
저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2017년 1월은 10이에요. 왜냐면 이때 고3이 딱 시작되는 시기잖아요. 근데 저는 이때 기분이 이렇게 막 나쁘진 않았어요. 3년 동안의 목표가 빨리 이 입시판에서 벗어나는 거였기 때문에 맨날 여의도 탈출, 여의도 탈출을 제 노래를 부르고 다녔거든요. 근데 고3이 들어갔다. 그럼 1년밖에 남지 않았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1월 달부터 이제 사탐을 듣기 시작하잖아요. 근데 맨날 국영수만 공부하다가 사탐 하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아, 그쵸. 오.
그때 또 이제 제가 이다지 선생님의 빅 팬이었는데 이다지 선생님의 강의를 들으면서 굉장히 흐뭇했던 기억이 있어서.
자, 2월 달에 마이너스 40으로 떨어집니다. 제가 지금도 아이돌에 관심이 없고요. 그 전에도 아이돌에 관심이 없었거든요. 제 2016년에 빛내줬던 그런 힘을 줬던 친구들이 있었는데 바로 최유정 양의 엄청난 큰 팬이었는데 2017년 2월인가 1월 말인가 아마 그 아이오아이가 이제 해체가 돼서 좀 슬펐던 기억이 있어요.
누구예요, 누구?
그래서 이때가 마이너스 40이었고 3월 달에 60으로 올라갔는데 이제 신학기에 개학을 하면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
3월 모의고사?
아니죠. 바로 반배정이죠. 반배정.
아, 반배정 맞죠?
아, 역시 전교 1등의 마인드는 남다르네요.
<laughs>
자, 남고에서 반배정이 잘 됐다는 의미가 뭔지 알아요?
매점이랑 가깝다.
아니에요.
아,
축구대회를 우승할 수 있는가. 문을 딱 연 순간 전교에서 가장 축구를 잘하는 친구가 저기 떡하니 앉아있는 거예요. 됐다. 이건 무조건 1년 진짜 빛낼 수 있겠다. 그래서 반배정이 굉장히 잘 돼서 기분이 좋았고, 또 이제 3월달에 또 반장 선거가 있잖아요.
그쵸.
송이 씨의 학교 같은 경우에는 문과 1등과 전교회장이 동일 인물이었잖아요.
아, 그쵸. 여기 있죠, 여기.
아우, 재수없네요. 네.
<laughs>
저희는 양권 분립체제였어요. 그 둘이 3학년 1반 1학기 반장 선거에 2명이 나오게 됩니다.
빅매치다, 완전.
그래서 저는 진짜 너무 떨렸어요, 그때.
네. 응.
그 이제 반장 선거하면은 이렇게 종이 열 때마다 김시연, 김아연 이렇게 하나씩 올라가잖아요.
또 이제 마음 쫄리잖아, 이제.
저는 그 종이 꺼낼 때마다 둘 다 김씨였단 말이에요. 김씨 하면 심장이 터지는 줄 알았단 말이에요, 그때.
<laughs>
자, 근데 하여튼 결론적으로는 제가 회장이 됐다.
결론적으로는? 와, 전교회장을, 네.
이러면서 되게 네. <laughs> 자, 그리고 마이너스 10으로 떨어지죠.
네! <laughs>
4월 달에 뭐가 있어요? 3학년 1학기 내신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중간고사죠.
제가 다른 건 잘 봤던 걸로 기억하는데 동아시아사에서 하나를 틀려버립니다.
네, 이겠죠. 여러분 제 기준이에요, 여러분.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그러니까 하나 틀려가지고 여기까지 온 거 맞죠, 지금?
<laughs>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이유가 있어요.
<laughs>
이유가 있어요. 거의 산탑 1등급이 한 명인가 두 명인가 이래요. 근데 제가 하나를 틀려서 95점이었는데 100점이 두 명인가 세 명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1등급에서 좀 벗어나게 된 거죠.
저는 그때 서울대 학교장 추천 전형을 따기 위해서 굉장히 치열하게 경쟁하던 상태였어요. 하나가 2등급이 떠버리니까 너무 쫄려버리는 거죠. 그죠? 학생 예민할 때잖아요.
그래서 중간고사 4월 달에 마이너스 10이고 5월 <laughs> 맞아요.
여러분, 이렇게 한 문제 한 문제가 소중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고3 생활 유일한 낭만은 5월 달에 있어요. 왜냐면 그때 졸업사진도 찍고 막 체육대회도 하고 그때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6월 달에 이제 뭐 보죠?
6월 모의고사.
그죠? 첫 평가원 모의고사를 보는데 이때 성적이 나쁘지가 않았어요. 백분위 98, 99 이런 게 많았던 것 같아가지고 되게 기분이 좋아서 6월달에 30까지 올라가고 이제 7월달에 70까지 올라갑니다.
오.
제가 3년 동안 가장 떨리고 가장 무서웠던 것 중에 하나가 지금 티켓을 받냐 못 받냐였는데
기말고사를 되게 잘 마무리하면서 그 티켓을 따내가지고 이제 3년 동안의 대장정이 약간 마무리되는 시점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그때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8월 달에 가서 마이너스 40까지 떨어져요.
네.
무려 110이 떨어지는데 네.
근데 좀 놀라운 거는 아까 그 아이오아이 최유정이랑 동일한 <laughs> 소리거든요, 여러분 지금.
자, 8월 달에 자소서를 쓰기 시작하잖아요. 근데 그때 저 머리 터질 뻔했어요. 되게 자괴감이 많이 들었던 게 아로리 영상에 나와 있는데 거기 자소서를 보면서 나는 자소서 왜 이렇게 형편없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공부가 또 안 되잖아요. 그래서 되게 많이 처졌던 기간인 것 같습니다. 8월 달에 자소서를 마무리하고 9월 달에 수시를 쓰니까 기분이 좋을 만도 한데 자소서 때문에 9월 모의고사를 조져버립니다. 진짜 이거 국어가 3등급이 나와버려가지고 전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너무 지치잖아요. 그래서 되게 안 좋았고, 근데 10월은 저는 30까지 올라가는데 기분이 왜 좋았냐면 저는 일부러 수능 전에 면접이 있는 전형을 안 했어요. 수능 공부를 하려고. 이때 10월 달에 수능 공부만 온전히 한 기간이 이때가 처음이었거든요. 다른 게 챙길 게 없으니까 생기부가 마감돼서 그래서 되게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11월 마이너스 40인데 이때 좀 힘들죠, 확실히. 저는 수능 보고 저희는 면접도 봐야 되니까 또 2주 동안 또 고생을 해야 되고 또 특별한 경험을 하나 했어요.
어떤 거예요?
수능 전날 기억나세요, 송이 씨?
수능 전날 이제 또 심장 바운스 바운스 보는.
그죠. 바운스 바운스. 그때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수능 볼 학교를 갔다가 이제 도서관에서 오답노트 정리하고 수능 전날 폭발하는 그 감수성 알죠? 그 감수성으로 글을 씁니다. 오글거리게. 시연아, 정말 고생했다. 너의 3년 동안의 노력이 헛되지 않게 내일 잘하고 오자 이러면서 거의 눈물을 머금고 네 맞아요 진짜.
그치? 잘했고 잘할 거야. <laughs>
<laughs> 눈물의 편지를 쓰고 저녁을 먹으러 이제 일찍 귀가하잖아요. 도서실에서 틱틱틱틱 문을 열고 들어가는데 수능을 다음 주에 본대요.
아, 맞네!
<laughs> 네, 이게 이제 2018년 수능을 본 친구들만 공감할 텐데, 그러니까요.
맞네! 그 전설의 수능 연기잖아요.
제가 그때 좀 민망하면서도 좀 좋으면서도 아닌 것 같기도 하면서도 되게 오묘한 감정이 들었던 11월 달이었던 것 같아요.
아우.
자, 12월 달에 마이너스 100까지 떨어집니다. 저희 고3 1년의 그래프는 서울대가 엄청 많이 차지를 했어요. 그러니까 70으로 올라갔던 것도 서울대에 갈 수 있을 확률이 높아졌던 거고, 마이너스 10까지 갔던 것도 서울대 못 갈까 봐 이런 거였는데 결국은 서울대에 떨어지죠, 12월 달에.
이때는 진짜 좀 많이 슬펐던 것 같아요. 아마 송이는 이 기분 모르지 않을까?
<laughs>
알아 몰라. 알아 몰라.
<laughs>
<laughs> 자, 그럼 송이 씨의 고3 그래프도 한번 볼까요?
네. 짠! 제 바로 고3 인생사 그래프입니다, 여러분. 1월에는 제가 이제 이번 고3 직전 겨울방학이니까 이거 허투루 보낼 수 없다 딱 생각이 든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직진으로 바로 윈터 스쿨에 들어가게 됩니다.
직진으로요?
네. <laughs> 우리 알잖아요. 1월 1일 딱 쉬고 첫날이 1월 2일이잖아요.
그죠?
근데 1월 2일은 송이의 생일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생일날을 첫 기점으로 해서 이제 윈터 스쿨의 그런 한 달 대장정이 시작이 되는데,
어, 어.
아침 6시 40분에 우리 집 앞으로 셔틀버스가 와요.
네.
그래서 그 셔틀버스를 타고 딱 가면 7시 10분쯤 학원 도착해.
네.
그래서 20분까지 책상 정리하고 공부 세팅을 하면 그 길로 밤 10시까지 엉덩이 안 떼고 공부를 하는 거예요.
와.
처음에는 살짝 설렜어. 좀 이랬어요.
아, 살짝 설렜어요.
<laughs> 네.
그럼 오마이걸 본 줄 알았어요.
<laughs> 여중여고 바이브잖아. 딱 갔더니 같은 반에 막 남자애들도 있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약간 이제 살짝 설레고 눈빛이 초롱초롱 반짝반짝 이런 바이브였는데, 또 윈터 스쿨의 엄격한 룰에 또 가로막히게 됩니다.
어, 어,
남녀 간 대화하면 벌점을 주고 또 벌점이 쌓이면 바로 퇴원인 거야.
음, 맞아요?
점심 먹을 때도 앞사람 뒤통수만 보고 밥을 먹어야 돼요. 말을 하면 안 돼. 그냥 이렇게 책상에서 책만 치우고 바로 급식방 갖고 와서 밥을 먹는 거였어요.
어허,
약간 저런 줄 알았어. 템플스테이. 아무쪼록 열심히 공부했다. 자, 그래서 이제 2월에 60. 아, 갑자기 대폭 상승하는데 이때 탈출했다는 그 자유, 해방감.
어, 네,
거의 뭐 도비 is free 뭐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 이 폭주를 하기 시작합니다. 막 12시, 1시 이때 일어나는 거예요. 겨울잠을 자는 시기였다. 깊은 겨울잠에서 깨어나서 3월에는 딱 70이 됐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학교에 가게 되니까 이제 막 실감이 나는 거예요.
네. 음.
내가 드디어 대한민국의 고3 수험생이 됐구나. 그게 온몸으로 느껴지는 거야. 이제 나는 고3이다. 나는 고3이야 이러면서 여기까지 올라옵니다. 스무스하게 4월에 또 70까지 갑니다. 중간고사도 항상 그래왔던 것처럼 또 잘 보게 됩니다.
항상 그래왔던 것처럼 잘 보게 됩니다.
네, 그래서 아주 평온하죠.
아,
네. 근데 이게 무슨 일이죠? 갑자기 5월에 30으로 급떡락하게 되는데, 5월에도 무슨 달입니까, 여러분?
어? 네.
학교 축제 시즌.
그죠.
근데 우리 학교는 약간 유별이었던 게 고3은 공부하라고 축제를 고1, 2만 진행을 하게 됩니다. 전교 회장이었던 송이는 그 멀리 학교 축제 현장까지 갔다가 선서만 하고 바로 돌아오게 됩니다. 공부에 a little bit 소홀해지게 되죠. 그래서 그 결과 7월 990, 990 마이너스 50까지 갑니다.
그 결과,
아, 그때 기말고사 정말 상당했어요, 여러분.
어,
내가 중간고사 때 1등급 컷이 99, 98 이랬어요.
어, 네.
그러니까 이제 세계지리 쌤이 oh my god 이러면서 너희 혼쭐을 내주겠어 이런 바이브로 겁나 어렵게 내신 거예요, 시험을.
음.
79점을 맞게 됩니다. 그러니까 <laughs>
아니, 그래서 송이 인생에서 79점 정말 심각한 거예요, 이거는.
이제 처음 보는 점수 때 약간 culture shock를 받게 되죠.
네. 그죠. 그죠.
네, 제 기준.
<laughs> 마지막 내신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앞자리 7이 찍히니까 약간 놀랬던 것 같아요.
말이 안 되는 거였지?
마음의 안정을 되찾아야겠다. 그래서 머리 숱을 치자라고 결심을 하게 되는데 제가 그때는 좀 비싼 미용실도 가기가 싫었어요.
네.
나는 머리에 돈을 쓸 가치가 없다. 근데 머리 숱을 쳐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머리가 이제 막 이렇게 울퉁불퉁? 아, 이제 진짜 한번 봐야 돼, 그 사진을.
왜요?
샤기컷 알아요? 샤기컷? 이게 완전 이렇게 울퉁불퉁 해가지고 충격을 한 번 더 받게 됩니다.
사기컷이요?
그래서 뭐 세계지리에 이어서 2연타 충격을 받고 이제 8월 되는데 요때가 이제 자소서의 구렁텅이.
아, 그렇죠. 이거 저 알죠, 저도.
<laughs> 매일매일 똑같은 글을 읽으며 엎고 써고 엎고 쓰고 이러는데 또 그 와중에 수능 D100.
구렁텅이. 맞아요. 그치.
그 쫄림 압박감. 그래서 막 나는 자소서 쓰고 있는데 수능은 100일밖에 안 남았다.
그죠.
아, 나는 곰 단군 신화 이야기처럼 100일의 기적을 이룰 수 있다. 뭐 이런 느낌이죠.
머리는 어땠어요?
점점 자라고 있습니다. <laughs> 9월 자소서가 끝나죠. 자, 근데 이 갑자기 기분이 너무 좋아져요. 왜냐하면 저는 이 구렁텅이에서 뭔 생각을 했냐면 차라리 공부가 낫다. 차라리 공부가 낫다는 생각을 너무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공부만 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약간의 그런 짜릿함을 느꼈던 것 같아요. 10월, 네, 아주 스무스하게 공부도 계속하면서 연대 면접을 보러 갑니다. 담임 선생님이랑 진로부장 선생님이랑 혹독한 트레이닝을 받게 됩니다.
트레이닝을.
그리고 11월 대망의 수능.
또 그랬듯이 잘 봤죠?
네, 모의고사처럼 봤습니다. <laughs> 네, 모의고사처럼 이제 보게 되는데 이 수능 다음 날 바로 연대 합격 발표가 나게 돼요.
맞지?
그래서 이제 연대 가겠구나 이러면서 서울대 발표를 두근두근 두근두근 하다가 12월에 딱 이제 합격을 하고 <laughs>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 말 아시죠? 서울대생보다 서울대 합격생일 때가 더 행복하다.
맞아요. 그 진짜 공감 많이 하는 말이에요, 요즘에.
<laughs> 이때가 절정이었던 게 이 수험표 할인.
그쵸.
이때 망했던 머리 수험표 할인으로 미용실 갑니다. <laughs> 미용실 했습니다.
제 12월은 마이너스 100인데 송이의 11월은 12월은 플러스 100이네.
저랑 같은 학번이 되기 위한 빅픽처였다고 봅니다.
아, <laughs> 제가요?
네.
제가요?
<laughs>
네, 이렇게 션이랑 송이의 고3 1년 그래프를 한번 만나봤는데요. 내년 고3도 아마 올해 고3만큼 또 한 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그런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여러분 고3은 마지막 남은 1년이니까 꼭 끝까지 힘을 내서 여러분의 1년을 알차게 잘 보내시고 또 원하는 대학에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부탁드려요.
좋아요. 안녕.
안녕.
또 이때도 뭐였냐면 도전 골든벨, KBS 도전 골든벨이 우리 학교에 오게 돼요.
당연히 1등 했겠네요?
아, 네. 그게 또 약간 사연이 또 깊은데 <laughs> 4번인가 5번에서 떨어지게 됩니다. <laughs> 여러분.